속이 보인다, 안이 보인다, 확실하게 보인다. 차체를 완벽하게 수리하는 자동차 수리업체 바로 유알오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좀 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저희 회사는 35년 된 회사고요.
아,
35년 동안 한 길만 걸어왔습니다.
한 길만.
자동차 판금 도장을 하기 위한 장비를 판매하고 교육하는 회사입니다.
그럼 바람은 안 핀 거네요.
바람 피고 싶었죠?
<laughs> 한 길만.
네.
이거 자세하게 차체를 확실하게 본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원리인가요?
사람의 뼈와 동일하게 자동차에도 차체가 있는데요.
아, 네.
차체가 정확한 위치에 제원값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삐딱하게 걷게 되고 오다리를 걷게 되고 절뚝거리게 되죠.
오, 아이고 당길러세요.
네, 그러면 자동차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데 그것을 체크하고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쩔뚝거리게 되고. 그럼 생각해보면 사람이 몸이 아파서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든가 MRI, CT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네.
정형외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야, 좀 더 자랑을 해주신다면 그렇다면 완벽한 수리까지 가능하겠네요.
그럼요. 우리가 판매하고 교육하는 장비는 세계 유명한 자동차 메이커들이 모두 이 장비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야, 그냥 맡기고 기대고 요!
벤츠, BMW, 아우디, 포르쉐 이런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우! 화이팅! 이야, 그렇기 때문에 인정받을 수밖에 없고 확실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이미 인정받아 앞으로도 쭉쭉 한 길만 팔 거니까.
이미 인정을 받았죠. 네, 네, 당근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이곳에 오셔서 이 기술을 많이 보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마지막으로 당당하게, 네,
전국에 계신 자동차 판금 도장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알오에 꼭 오셔서 이런 새로운 장비를 보셔서 사업도 도움을 받으시고 완벽한 정비를 해서 고객들한테도 인정받는 그런 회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로 번창하게 완벽하게, 네. 그럼 회사 이름을 외치면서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그렇게 하죠. 유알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